현대엔지니어링이 국내 현장 품질 관리자들을 대상으로 이천십구 현장 품질관리자 워크숍을 실시하고 변화와 혁신은 품질부터라는 슬로건 아래 품질 혁신을 다짐했습니다. 지난 이십오일부터 이틀간 안양 블루몬테에서 진행된 이번 워크숍에는 건축사업본부와 인프라 투자개발사업부의 현장 품질관리자와 본사 관계자 등 총 칠십삼 명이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점검장 같은 경우는 이제 육이
첫째 날에는 새로운 품질평가제도와 품질 이슈를 공유하고 올해 실시하는 품질 캠페인과 관련 활동을 소개했으며 현장별 품질 및 시공 우수 사례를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둘째 날에는 본부별 품질관리 운영 현황을 전파하고 조별 분임토의 결과를 발표하는 등 회사 현장 이슈에 대한 폭넓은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늦게 오는데.
특히 국토교통부 건설안전과 사무관을 초빙해 향후 국가의 품질정책 방향 설명과 관련 질의응답 시간을 가져 품질 실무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품질 향상 선포식도 진행됐는데요. 국민 모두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은 변화와 혁신으로 작은 원칙부터 철저히 지키는 건설문화 정착에 전심을 다할 것을 선서하며 워크숍을 마무리했습니다.
저는 이번 품질 워크샵을 참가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워크샵을 통해서 이렇게 품질 관리자들만 대상으로 하는 이런 교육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됐고, 그다음에 다들 품질에 대한 전문 지식을 가지신 분들이 전, 어, 전반적으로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는 것에 대해서 어, 되게 많이 배울 수 있는 기회였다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국토부에 관련된 담당자들이 직접 참여해서 이런 어, 점검에 대한 지식을 서로 공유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좀 많이 놀랬고, 앞으로도 이런 품질 워크샵이 계속돼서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현대엔지니어링은 매년 품질관리자 워크숍을 실시해 현장 품질관리자들의 실질적인 시공품질 향상을 돕고 있으며 신규 입사자들의 효과적인 조직 적응을 지원하고 있습니다.